안녕하세요, AMG입니다. 이번 차량은 2015년식 포르쉐 마칸 차량이고요. 이 차량 지금 원격 시동 장치를 장착할 겁니다. 순정키고요. 지금 많이 낡았죠. 같은 모양의 스마트키, 가까이 가면 열리고 멀리 가면 잠기고, 그리고 원격으로 시동을 걸 수가 있는 키입니다. 원래는 키를 꽂아서 사용을 하시는 건데 지금은 이렇게 노브가 꽂혀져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지금 거리가 있으니까 잠겼고요. 가까이 가면 찰칵 하고 열렸고, 다시 거리가 멀어지면 찰칵 하고 잠기고, 전동 트렁크 버튼을 길게 누르면 트렁크가 열리고, 닫히는 거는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닫으면 되고요. 그리고 시동은 잠긴 버튼 길게, 만약에 차량으로 안 갈 때는 길게 다시 한번 누르시면은 시동이 꺼지고, 가까이 오면 문이 열리고 들어가서 키를 돌리고 주행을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시동을 끄려면은 브레이크를 잡고 노브를 돌리면은 시동이 꺼집니다. 이렇게 시동을 걸려면 다시 돌리시면은 시동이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